OECD 회원국 중 어린이 사망사고 1위. 갈수록 심각해지는 어린이 안전사고. 어린이에게 더 이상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저러고 그러나요?
2004년 어린이 추락사고는 1223건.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어린이 추락사고. 어린이들에게 결코 안전할 수 없는 계단. 지금 계단이 어린이들을 위협합니다. 똑 벌어진 어깨에 역삼각형 상체. 울끈불끈한 근육, 보기만 해도 믿음직스럽습니다. 그의 이름 넘버원. 넘버원 씨는 모처럼 평화로운 휴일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조카는 놀아달라고 보챕니다. 조카는 삼촌과 놀 생각에 벌써부터 신이 났습니다. 서둘러 장난감을 챙기고 커다란 장난감 바구니를 들고 급하게 계단을 내려가는데 이때 조카가 계단에서 굴러떨어지고 만 것입니다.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넘버원 씨 달려가 팔을 꼬집어 조카의 의식을 확인해보지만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야, 피가 갑자기 또.
이제 넘버원 씨는 의식을 잃은 조카를 살려야 합니다. 위기 탈출 넘버원. 넘버원 씨의 현재 상황. 계단에서 굴러떨어진 어린이. 어린이는 의식이 없는 상태. 머리에서 흐르는 피.
어머머머. 야, 위험하겠다.
과연 넘버원 씨는 의식을 잃은 조카에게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119 불러야지 뭐.
보기입니다.
응?
1번 흔들어서 어린이의 의식을 깨운다.
안 돼, 흔들으면 안 돼.
2번 턱을 살짝 들어 기도를 확보한다. 3번 깨끗한 거즈로 지혈한다. 4번 머리를 심장보다 높게 하고 바닥에 눕힌다.
안 돼. 높게 하면 안 되지?
뭐 진짜 모르겠다, 이거.
선택! 죽느냐 사느냐. 계단에서 굴러떨어진 어린이. 의식을 확인해보지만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 어린이가 계단에서 추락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1번 흔들어서 어린이의 의식을 깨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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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뼈도 그렇고, 이게
절대 하면 안 되겠죠.
4번 머리를 심장보다 높게 하고 바닥에 눕힌다.
안 돼. 저것도 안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아, 저것도 아니군요.
예, 소아의 머리가 성인에 비해서 이제 신체 표면적 부위의 많은 부위를 차지하고 있어서 두부 외상의 손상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 경추골이 아직 완전히 성숙되지 않아서 동일한 손상에 의해서도 두부 손상을 받을 확률이 소아에서 높습니다.
미국에서는 건들지도 않더라고. 미국에서는 건들지도 못하고. 응, 그것 때문에. 응. 그냥 그거만.
어린이는 어른보다 신체 중에서 머리가 차지하는 비율이 더 큽니다. 두 마네킹으로 어른과 어린이의 구르는 모습을
엄마야.
애기가 엄청 빠르구나.
비교해보았습니다.
그래.
어린이는 무거운 머리를
아이고, 아이고.
엄마야.
무게중심으로 하여 구르기 때문에 어른보다 머리에 받는 충격이 훨씬 더 큽니다.
어린이는 계단에서 구를 때 머리를 여러 번 부딪혀 치명적인 손상을 입을 수 있으며 이때 경추가 손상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경추부 고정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머리를 올린다든지 흔들어 깨운다든지 해서 이 경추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움직이지 않도록 그 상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3번 깨끗한 거즈로 지혈한다.
안 돼.
아, 저건 좀 그럴듯했는데요.
지혈하면 안 돼, 머리는.
아, 저것도 안 되는군요.
보통 외상 환자의 처치에 있어서 2차적인 손상을 막기 위해서 지혈을 하다가 어떤 2차적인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하나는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고요.
2번 턱을 살짝 들어 기도를 확보한다.
일단 아기를 의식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꼬집어 보고 불러도 보고요. 만약에 의식이 없다고 판정되면은 기도 확보를 위해서 고개를 약간 뒤로 제쳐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동차 충돌 실험에 쓰이는 더미를 이용하여 계단에서 굴러 떨어질 때 어린이가 받는 위험도와 머리에 가해지는 충격의 크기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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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속 50km의 자동차가 충돌할 때 받는 충격 에너지는 약 40G.
진짜 조심해야 된다.
더미가 계단에서 추락할 때 받는 충격 에너지는 약 280G.
몇 배예요?
예, 계단 추락 시 더미가 받은 충격 에너지의 양은 자동차가 50km의 속도로 벽에 부딪혔을 때의 에너지 양의 한 7배 정도 높은 수치로 나타났습니다.
계단 추락 시 어린이가 받는 충격은 매우 클 뿐만 아니라 머리와 척추에 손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어린이에게는 작은 추락사고도 매우 위험합니다.
아유, 세상에.
어린이가 계단에서 추락했을 때는 팔을 꼬집어 의식이 있는지 확인한 후 신속하게 119에 구조 요청을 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기다리는 동안 기도를 확보한 후 2차적 손상을 막기 위해 가급적 어린이를 움직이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럼 제일 중요하지.